나머지 부분 현관문, 그 다음에 뒷문, 그 다음에 주방의 창문과 테라스 계단, 난간 등은 앞에서 그렸던 삼각지붕 입면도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또 따라서 그리시면 되겠고요. 자, 이 양쪽 옆에 있는 요런 삼각지붕들은 이제 거진 다 사용을 했는데, 어떤 거에서 이제 또 마지막 마무리를 해야 되냐면, 지붕에 보시면 굴뚝이 있어요. 삼각지붕 말고 사각지붕 형태의 굴뚝. 예, 그거를 그릴 때 좀 더 사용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평면도를 일단 먼저 보시고 삼각지붕을 좀 위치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측 입면도로 평면도를 돌려서 보시면 여기 보시면 굴뚝이 이렇게 있죠. 이 굴뚝이 이 용머리 선에서부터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 일단 여기를 확인하셔야 되겠고요. 또 요 굴뚝의 크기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자, 굴뚝이 이제 이렇게 생겼다고 치면은, 자, 가로도 600, 세로도 600이었죠. 예, 요것도 600으로 주고, 실제로 평면도에 나와 있는 굴뚝 사이즈하고는 상관없이 가로 세로를 다 600으로 맞춰서 해달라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요 위치만 일단 측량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역시 자로 측정을 해봤더니 굴뚝 사이즈는 가로가 5.95mm, 600이네요. 그 다음에 용머리 선에서부터 왼쪽 끝으로 떨어져 있는 것까지의 거리가 12mm. 그래서 1200과 600으로 굴뚝의 위치와 크기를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동측 입면도를 그리다 말은 요 그림을 가지고, 자, 용머리 선에서 일단은 1200 띄어야 되겠죠. 오프셋 1200 띄워주시고, 그 다음에 600 안으로 들여주시고, 여기가 굴뚝의 위치가 되겠죠. 우리가 이제 요 위치를 찾기 위한 거였어요. 그리고 굴뚝의 높이는 낮은 쪽 말고 높은 쪽, 여기서부터 1000으로 오프셋 1000. 그래서 이제 요렇게 여기까지가 굴뚝의 위치와 높이 값이 되겠네요. 자, 요거를 이제 그대로 따가겠습니다. X라인 수평선 여기 끝에다가 하나, 둘. 그럼 쭉 지붕이 지나가는 곳이 요쯤 되겠고, 자, 굴뚝이 딱 튀어나와 있는 정도, 요거 평면도에서 보셨죠? 딱 여기 처마 나온 끝선하고 일치하고 있던 거. 그래서 요선은 여기까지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오프셋 가로 600이죠. 600이면 이제 어차피 요선과 겹치게 될 텐데, 자, 일단 겹치게끔 해주시고, 그 다음에 트림 이렇게 잘라주시고, 자, 굴뚝선에 가려져 있는 용머리선, 그 다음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중심선 잠깐 끌까요? 자, 위에 덮어야 되겠죠? REC 치수 700에 50 뚜껑 덮어주시고, 또 REC 치수 200에 200. 미리 그릴 수 있는 건 미리 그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굴뚝선은 이 선을 지붕선이기도 하지만 굴뚝선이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림이 정말로 거의 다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Polyline Edit. 자, 바닥 지반선 두께 20mm로 맞춰주시고, 자, 나머지 이 위쪽에 보시면은 기와가 세로로 쌓여 있는 것이 보이겠죠? 그 기와 표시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선을 여기를 좀 자르긴 했는데 중간을 찾기 위해서 마저 좀 연장을 좀 하겠고요. 그 다음 중간을 나중에 잡기 쉽게끔 하기 위해서 선을 밑으로 하나 또 그려 놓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부분을 확대를 하십니다. 자, 오프셋 20mm 세 번 올려 그립니다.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오프셋, 이번엔 60mm를 한꺼번에, 그리고 다시 40mm 이렇게 올려주시고 중심에서부터 선을 하나 더 그어주세요. 그 다음 기와 한 장 폭이 300이거든요. 오프셋 300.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상관없는데 오른쪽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30. 이렇게 그림을 그리십니다. 그 다음 트림 명령어 실행하시고 요 그림을 전체를 다 선택하신 다음에 지금 제가 자르는 모양처럼 이렇게 구분지어서 잘 잘라 주셔야 돼요. 자, 조금 더 확대해서 자, 이 선은 지우겠고요. 자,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요 모양이 나와야 됩니다. 잘 기억하세요. 전체 사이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300, 그 다음에 요만큼은 30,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총 120이 되겠죠? 왜냐면 여기는 60 한 번에 왔고 여기는 20, 20, 20 세 번 왔으니까. 그래서 요런 사이즈대로. 그 다음에 요 높이는 40mm. 그래서 요렇게 그림을 그리신 다음에 이걸 array를 합니다. AR. 그 다음에 경로로 하지 마시고 요거는 직사각형으로. 간격은 300mm. 이쪽은 위로는 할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만 넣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옆으로는 개수를 세기가 불편하죠. 그래서 맨 오른쪽 끝에 있는 요 화살표를 마우스로 클릭하고 쭉 당기시면 돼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딱 당기십시오. 하나 모자라게 당기셔도 되는데 딱 당기시고, 그 다음 X로 분해합니다. 용머리 내리막 기호죠. 자, 요거 그대로 지워주시고, 자, 여기까지 치수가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딱 160이 나와요. 이 높이를 300에 맞출 거기 때문에 스트레치로 혹은 offset 300으로 선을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선들을 저기까지 끌어 올려주십니다. 밑으로 내려야 되겠죠? 원래 이제 굴뚝 뒤편에 있는 거라 다 지울 거긴 합니다만은 완전하게 완성을 하기 위해서, 자, 일단은 그립니다. Offset 40, 위로 40, 바깥으로 40, 그 다음에 70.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가 지붕 윗선이에요. 여기까지가 40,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40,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70. 공식처럼 외우시면 되겠고요. 자, 필렛, 마무리, 마무리. 그리고 트림으로 여긴 자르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도 이렇게 잘라야 되겠죠. 그리고 카피. 여기선 다 지워야 되겠고요. 혹시 또 잘라진 부분 없나 확인해 봐야 되겠죠. 예, 맞습니다. 자, 카피. 쭉 이 오른쪽에는 이 그림만 빼고 이렇게. 자, 잘 선택하셔야 돼요. 이쪽 부분은 아닙니다. 요건 아닙니다. 엔터. 확대해서 여기 끝점을 딱 잡고, 요거 대칭 복사 미러 하시는 거 아니에요. 복사입니다. 복사. 여기 끝까지 딱 맞춰주시고, 그럼 됐죠? 그 다음에 마지막 요 끝에 것만 밀어. 요것만 선택, 엔터.
자, 그럼 여기 끝에는 이렇게 두 개로 겹쳐지게 돼 있어요. 상관없습니다. 놔두시고요. 이건 지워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 굴뚝 뒤편에 있는 그림인 거죠. 이건 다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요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 놓고 기와 쌓은 모습이 자, 이렇게 다 들어가야 되겠죠. 요거 그냥 해치로 넣으시면 됩니다. 입면선 레이어로 설정해 놓으신 다음에 해치. 자, 특성에서 유형은 패턴이 아닌 사용자 정의로, 간격은 300mm, 각도는 90도로 해서 아무데나 임의로 지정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요 끝선이 이렇게 안 맞죠? 안 들어갔나요? 클릭. 예. 여기 이제 수직으로 일치가 딱 돼야 되는데 안 맞아요. 상관없습니다. 원점 설정이라고 있어요. 이걸 딱 누르시고 여기 끝에 아무데나 지정하시면 정확하게 일자로 수직으로 딱 떨어져요. 이해되시겠죠? 자, 엔터 혹은 해치 닫기. 이걸 복사하셔도 되고 다시 넣으세요. 해치. 자, 두 번째는 원점 설정을 여기로 바꿔주십니다. 자, 그러면 겹치지 않게 300mm가 30mm 떨어져서 똑같이 복사가 되겠죠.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나머지 이쪽에 있는 그림들, 자, 지우실 때는 꼭 중심선 껐던 걸 켜주세요. 나중에 입면선만 지우고 중심선 안 지우면은 불필요한 그림들이 남아있을 때 다 모두 다 감점 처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면 글자와 해치 넣기, 그 다음에 조경 넣기까지 빼고 모든 그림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